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하는 문은 넓고 그 길은 광대하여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진짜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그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제가 밑에 있는 14절에 생명이라는 단어가 우리나라 말로는 가짜 생명도 생명, 진짜 생명도 생명이라서 제가 헬라어의 조에라는 단어, 진짜 생명을 진생, 그래도 한문을 이불로 넣어놨어요. 진짜 생명. 그 다음에 가짜의 길로 갈 때에 생명이 있다고 생각하고 가생의 길을 걸어가는 길인데 그 길은 넓은 길이다. 이런 뜻으로 번역을 제가 이제 진짜라는 단어를 넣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지금 색깔을 칠해놓은 겁니다. 마지막에 이제 제가 인쇄하기 직전에 이거를 결정을 할 겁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넓고 그 길은 광대하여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다. 지금도 여러분 놀기 좋고 편안하고 사람들이 남의 이야기하는 것 좋아하고 이런 길은요 엄청 넓다니까. 가보라니까. 얼마나 그 길이 넓고 편안한지 모릅니다. 사람들이 좋아하는 길을 따라가면 우선은 욕 안 얻어먹고 아주 좋아요. 그런데 생명으로 인도하는, 진짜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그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다. 가보면요 한산하고 찾는 이가 엄청 적습니다. 자, 제가 정리를 해놨어요. 어제 밤늦게까지 정리를 좀 했어요. 넓은 문은 어떤 문이냐? 멸망으로 인도한다. 그래, 술 먹고 담배 피우고 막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막 놀고 이렇게 하는 데는 넓고 광대합니다. 거리로 들어가면 사람이 엄청 많아요. 지금 대한민국에서 젊은이들이 제일 많이 모이는 데가 어디냐면 홍대 앞입니다. 홍대 앞. 홍대 앞에 여러분들 저녁에 안 가봤죠? 완전히 인산인해를 이룹니다. 주말 특별히 금요일날, 토요일날, 주일 저녁 3일은 사람이 발을 디딜 틈이 없습니다. 연세대학교 있는 그 전철에서 홍대에 있는 전철 거기까지는요, 사람이 밟히기가 죽을 지경으로 금요일 밤 같은 데는, 금요일날 토요일 같은 데 가보면요, 아예 그냥 사람이 나이 많은 사람은 거기 밟힐 정도로 그렇습니다. 그리고 젊은 20대 애들, 홍대 쪽에 모이는 애들은 거의 20대 초반의 애들입니다. 그 나이, 모이는 나이가 다릅니다.
이태원에 가보세요. 몇 년 전에 밟혀가지고 사람 엄청나게 죽었죠. 그거요, 그냥 죽은 거 아닙니다. 거의 거기에 오는 애들이요, 마약을 먹고 술 먹고 음란으로 향하며 금요일 날 저녁에 가보세요. 그 안에 택시를 잡지 못해가지고 새벽 5시, 6시, 토요일 날 새벽 5시, 6시 해가 떴는데도 택시를 못 잡아가지고 난리입니다. 그래가지고 밟혀 죽었어요. 국가가 책임을 져야 된다고요? 전혀 아닙니다. 나는 그 부모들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당신 자녀들이 밤에 뭐하고 다닌지를 부모가 알아봤냐고. 그런데 술 먹고 마약 먹고 온갖 짓을 다 하다가 밟혀 죽었는데 국가가 책임을 져야 된다고? 그러니까 너무 열받으니까 이태원에 살고 3, 40년 동안 살고 있는 그 할머니가 나와가지고요. 야당에서 텐트 치가지고 떠들어 사는 그들에게 가가지고 온갖 욕을 다 하잖아. 내가 이태원에 수십 년을 살았는데 너네들 때문에 우리 이태원 동네 다 망쳤다. 우리 집값 다 내려가게 만들었다. 와, 나 그 할머니 속 시원하더라고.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은 광대하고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수없이 많습니다. 건국대학 앞에 가보세요. 이제 전철이 뚫리고 몇 개가 그 전철이 만나니까요. 옛날엔 건국대학교 앞에 그 뚝섬이 학교 학생들이 소풍 가는 데였습니다. 지금은 음란과 완전히 술 문화로 다 망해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 아들이 저 미국의 뉴욕에 살고 있는 아들이 이래요. 아빠, 우리나라 큰일이래. 왜? 이라니까. 자기 교회의 청년들의 많은 한 400명 모이는 주일마다 400명 정도 맨하탄에서 모이는 교회가 거의 없단 말이에요. 청년들만 약 400명 모이는데 보면 아, 저 애가 교회 잘 다니고 믿음이 좀 좋은 것 같아. 나중에 주말 되면요, 전부 다 술 다 먹는데요. 남자애는 말할 것도 없고 여자애도 전부 다 술 먹는. 우리 한국에서 배워온 이 술 문화 완전히 1차 먹고 2차 먹고 사람이 인사불성이 될 때까지 먹는 이 술 문화가 우리 젊은이들을 다 죽여버린대요. 저 거기에 동의합니다. 이게요, 나라가 제정신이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우리 영통에 봐요. 평일날 오후 저녁에 술을 먹고 난리야. 미국은요, 평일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거의 술 안 먹습니다. 정상적인 사람은. 왜? 내일 직장에 새벽에 4시나 5시 되면 일어나서 가야 되기 때문에. 고속도로 나가보세요. 미국은 새벽 5시부터 6시 반 되면 하이웨이가 쫙 차로 밀려 있습니다. 그 시간이 러시아워입니다. 왜? 회사에 7시까지 출근해야 되기 때문에. 겨울 되면 5시 반이면 깜깜합니다. 그런데 5시 반까지, 5시 반에 하이웨이에 고속도로를 달려야 되기 때문에 그 전날 술을 먹었다면요, 술이 제대로 깨어나지 못하고 달려야 되기 때문에 평일날은 술을 절대로 안 먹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요, 이게 완전히 제정신이 아니에요, 지금. 이 넓은 문, 이게 젊은이들을 다 죽음으로 끌고 가게 하는 문화. 어른들이 1차, 2차, 3차로 데리고 가서 밤새도록 먹게 하는 이 문화. 그리고 금요일부터 이제 금요일날 딱 맞추면 주말이란 말이에요. 봐요. 이 하나님께서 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열심히 일하라고 했느냐? 이 사탄이 주말을 딱 즐긴다고 하면서 토요일날 일 안 하는 날로 바꿔버렸잖아요. 원래 옛날에 학교도 토요일날 오전까지 공부했잖아요. 그런데 벌써 금요일날 딱 되면 오늘 밤에 술 먹는 날이다 이래가지고 벌써 마음이 딱 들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벌써 목요일날 되면 이미 주말 분위기가 나옵니다. 그럼 뭐예요? 주일날 저녁까지 술 찌딱 먹고 토요일날부터 수요일날 오전 돼야 정신을 차리는 거예요. 아, 이제 술 좀 깼다. 그럴 때 목요일이 오잖아요. 바로 주말이 따라오는 거예요. 이게요, 영국 교회가 주말 토요일을 쉬는 걸 딱 하고 나서 주말 토요일 금요일날 저녁부터 2박 3일로 봉고차를 타고 놀러 가면서 온갖 나쁜 풍습이 만들어졌습니다. 영국 교회가 통계를 내봤어요. 10년 만에 주말을 쉬고 2박 3일로 놀러 가는 체계로 바뀌고 나서 10년 만에 영국이 통계를 내봤어요. 17세에서 35세의 젊은 청년들이 교회를 87%를 교회를 떠나버렸어요.
주말을 쉬는 분위기로 가버리고 2박 3일의 휴가가 매주마다 있으니까 차 안에서 온갖 짓을 다 하는 거예요. 차 몰고 다니면서. 영국에서 해저터널이 있잖아요. 해저터널로 프랑스로 건너와가지고 유럽 전역을 차 몰고 돌아다니면서 온갖 짓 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월요일날 출근해야 되는데 월요일날 새벽에 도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열심히 일하고 하루를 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중요한 이유와 뜻이 있는 것입니다. 이게 넓은 문으로 가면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이고 그 길은 광대한 길이고 그리로 들어가는 자는 전부 다 죽음의 길로 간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가짜 비오스의 길, 이 물을 떠난 고기가 죽어가는 것과 같이 하나님을 떠난 인생이 내가 좋다, 늙어지면 못 노나니 젊어서 놀자 하잖아요. 그죠? 예, 그 젊은 시절에 잘 노는 자는 나이 먹어서 할 수 있는 것이 거의 없는 정도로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자기 분야에 성공한 수많은 사람, 요번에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는 선수들의 인터뷰를 한번 들어보세요. 펜싱을 우승해가지고 저 충청도에, 예, 그 애가요 펜싱 개인전 단식 1등하고 복식에도 단체 우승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자들이 물었어. 지금 뭐를 하고 싶느냐 하니까 집에 돌아가가지고 무조건 쉬고 싶대. 무조건 자고 싶다. 그게 유일한 소망이라. 그래. 저 오상욱 선생, 저 선수 취미가 뭐예요? 저는 별다른 취미가 전혀 없습니다. 제처럼 운동으로 성공한 사람은 자기 하는 운동 딱 끝나고 나면 샤워하고 집에 가서 쉬는 거, 그거 외에 다른 거를 하면 집중해가지고 할 수가 없고 세계 최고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세계 최고가 되는 사람은 자기 하나의 분야에 집중하는 사람입니다. 자, 손흥민, 전 세계의 축구 종주국인 영국에서 손흥민 하면 모든 사람이 존경해요. 그런데 뭐 하느냐? 어떻게 해서 32이 됐는데 젊은 애보다도 더 빠르냐? 자기 체력 관리를 위해서 술, 담배, 콜라, 사이다 일절 안 먹는다는 거예요. 딱 운동 끝나면 들어가서 자기 개인을 마사지 해주는 트레이너를 우리나라에서 데리고 가가지고 자기 집에 살고 있는 거예요.
다른 것 딱 안 하고 들어가면 자기 몸을 만져달라고 샤워가 끝나고 자기 몸 근육이 경직되어 있는 데를 만져주고 자기 집에 저택에 들어가서 사우나하고 쉬고 자기 몸을 관리하고 시간이 좀 있으면 자기가 오늘 했던 경기를 다시 리뷰해서 내 고칠 점이 뭔가를 보고 그리고 책 읽다가 자는 거예요. 그 쉬는 날은 뭐합니까? 집에서 꼭 틀어박혀가지고 나는 다른 데 돌아다니는 걸 싫어한다고. 세계 최고가 그냥 최고가 되는 거 아닙니다. 자기의 분야에 자기 모든 것들을 집중하는 자만이 세계 최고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 나아가려고 하면 우리의 하나님 예수님이 최고다 이러면 그분 한 분만으로 우리가 만족을 누리고 그 길을 따라가야 돼요. 그래야 우리 신앙이 성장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안 됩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것들 우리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뭐냐? 그게요, 좁은 문 안에 거의 들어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진짜 생명으로 인도하는 조회의 길은 좁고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천국의 문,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되는 길, 복음을 전하는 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사는 것, 이런 길들은 전부 다 어려운 겁니다. 어려운 거. 내가 걸어가려고 하면 나의 동의 안 합니다. 우리 가족이 동의 안 할 때도 있고, 왜? 심지어 내 부인이 내가 하려고 하는 것을 동의 안 하기도 합니다. 왜? 나는 편하게 살고 싶은데, 나는 편하게 살고 싶은데 이때까지 내가 고생했으니까 이제 60 넘어가지고 좀 애들 잘 컸으니까 나 편하게 살고 싶은데 인간적으로는 말이 맞죠. 그래, 이제 옛날 어른들이 한 말 묻고 싶어요. 네 죽으면 썩어질 몸 그거, 그래 편하면 뭐가 그렇게 대단한데? 편한 게 그렇게 중요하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우리의 남은 삶을 사는 것, 가치 있는 것을 위해 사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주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일하는 거 아니면 나는 아무런 재미가 없을 것 같아. 예, 손잡고 손자하고 노는 것도 명절날 조금 노는 게 재밌지. <clears throat> 1년 12달 손자하고 맨날 논다? 그거 가치 있는 거 아닙니다. 좁은 문은 대다수가 사람들이 그리 안 가요. 그래서 나는 기도원 같은 거 갈 때도요, 절대로 사람 많은 기도원은 안 가요.
그래가 산을 올라가서만 노력을 해가 땀을 흘리고 올라가면 대부분의 사람들 안 와요. 왜? 차 몰고 딱 들어와서 가야 샤워기 있는데 가야 좋은 기도원이라고 보는 거예요. 아니요. 김해의 무척산 기도관 같은 데 가보세요. 산을 돌아서 돌아서 800 몇십 고지를 올라가면요. 올라가는 길에 다 떨어져 버려요. 가짜들은. 그래서 올라가면 백두산 천지목과 같은 게 딱 있거든요. 그러니까 진짜는 어려움이 있을 때에 딱 딱 달라져요. 가짜는 다 어려움이 있으면 다 떨어져 버려요. 자, 마감을 할게요. 보세요. 제가 이거 사진을 가져왔어요. 이게 나폴레옹이 황제가 돼가지고 프랑스에서 자기 사진을 딱 찍어놓은 거예요. 나폴레옹이 육군 대위였어요. 포병부대에. 그래가지고 조그마한 섬에서 태어나가지고 한 명 한 명을 자기 자리를 딱 잡아요. 나중에 이제 군인으로 별을 달고 프랑스를 혁명을 일으켜가지고 황제를 쫓아내고 자기가 황제가 된 거예요. 자, 이게 나폴레옹이 친히 군인의 군복을 입고 이불로 사진을 찍은 거예요. 나폴레옹 사진이에요. 그래서 나폴레옹 1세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1세. 나중에 2세도 있으니까. 52세의 나이에 워털루 전쟁에서 영국과의 전쟁에서 져서 나폴레옹이 유배를 당해서 죽었습니다. 다음에 이제 주일날이나 제가 이게 나폴레옹이 직접 탔던 말입니다. 말이 죽어서 이제 나 말을 박제를 해가지고 박물관 안에 넣어놓은 겁니다. 여기에 마크가 딱 달려있죠. 예, 여기 자세히 보면 나폴레옹의 N자가 딱 붙어있고 왕의 왕관의 모양이 확 도장으로 불로 딱 찢어가 찍어놓은 겁니다. 나폴레옹의 말이라는 뜻입니다. 이거를 박제해가지고 딱 원형 그대로 보존해놨어요. 제가 이걸 이제 사진을 찍어 간 겁니다. 자, 여기 나폴레옹의 무덤입니다. 나폴레옹의 무덤은 파리 올림픽 요번에 했던 파리 앵발리바드라는 박물관 안에 있습니다. 요게 지하입니다. 지하. 그 위에 사람들 보이죠? 저 위에. 예. 사람들 보이는 여기가 1층입니다. 1층. 여기가. 밑에 이 나폴레옹의 무덤을 이렇게 어리어리하게 해놓은 겁니다. 자, 이 사람은 이래가 묻혀가지고 땅에 이게 영국이 전쟁에서 이겨버리기 때문에 유배를 보내가지고 마지막에 그 유배된 섬에서 죽었습니다. 죽고 시체를 영국에 허락을 받아가지고 시체를 여기에 묻어가지고 이제 가는 위에 올려놓고 나폴레옹의 시신이 여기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화려하게 넓은 길로 갔던 사람이 대단하냐?
제가 어제 저녁에 자기 전에 켈빈 목사님의 무덤을 보여주려고 여러분들에게 가져간 겁니다. 자, 이분이 켈빈입니다. 켈빈의 무덤은 이겁니다. 제네바에. 그래 제가 우리 아들한테 요거를 좀 찍어달라고 했습니다. 내가 갔다는 것을 증거를 하나 만들어야 돼요. 나폴레옹의 무덤하고, 자, 나폴레옹의 무덤은 어리어리하죠. 넓은 길이죠. 자, 켈빈 목사님은 제네바에 같은 프랑스 사람입니다. 프랑스 태생이에요. 그런데 이 목사님은 나의 무덤에 비석도 하지 말라. 제가 주일날 설명할 겁니다. 요 비석도 지금까지 1900년도까지요. 여기에 철조망도 안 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네바의 시의회 국회의원이 여기에다가 이거를 해가지고 고소를 당했어요. 나중에 재판에 판사가 벌금은 안 매겼는데 그대로 보존되어 있는 거예요. 폐쇄시키지 말라 명령을 안 내렸기 때문에 그대로 있는 거예요. 켈빈 목사님을 존경하는 목사가 사람들이 너무 밟고 다니니까 안 되겠다. 철조망이라도 해가지고 여기에 켈빈 목사님이 무덤이다라는 표시는 해놔야 되겠다 해가지고 해놓은 거예요. 이거는 극히 1900몇 년에 해놓은 겁니다. 이게. 자, 이렇게 초라하게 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이제 이 무덤에 한참 앉아있다고 아들하고 대화하면서 뭐라 하냐. 아빠, 요분의 가족여행에서 제일 중요한 데가 여기라고 생각됩니다. 너무 감동이 된다. 이 켈빈 목사님은 진짜 자기가 가르쳤던 대로 살았다. 그게 너무 자기에게 감동이 된다. 그래서 내가 이 사진을 찍어달라고 해요. 자, 켈빈은 이 사람은 이렇게 어리어리한 무덤에 지금 사람들이 관광을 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런데 한적한 제네바의 구석에 있는 이 왕족들이 묻히는 무덤, 공원묘지예요. 여기에 우리 켈빈 목사님은 묻혀 있어요. 자, 그런데 이 목사님은 교회를, 이런 교회를 남기고 갔어요. 그리고 이 목사님은 신학교를 이렇게 남기고 갔어요. 600년이 550년, 600년이 다 돼가는데 아직도 이 신학교는 왕성하지는 않지만은 존재하고 있어요. 누가 더 훌륭한 삶을 살았을까요? 누가 더 화려하게 보일까요? 천국 가면요 다를 거예요. 나폴레옹은 천국 못 갔거든요. 이분은요 전혀 다 요게 신학교의 제자들이 막 찾아오고 교회의 어린이들이 찾아왔던 것을 그림으로 화가가 그려놓은 거예요. 여기 지팡이 들고 있는 이분이 켈빈 목사님이에요. 꼬마들이 찾아와서 목사님 뭐라고 물어보고 있죠. 그죠? 예. 얼마나 행복한 그림입니까? 이 제자들이 지금도 켈빈 목사님의 신학교, 세웠던 그 신학교에서 양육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것이 더 위대한가? 저는요, 가감하게 이분이 살아갔던 삶대로 이런 무덤에 묻히고 싶습니다. 이런 무덤이 아니고 그냥 사람들이 사진만 찍어가는 무덤이 아니고 영원히 남는 제자들을 길러내는 교회, 제자들이 영원히 일어나는 성경학교를 세워놓고 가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합니까? 좁은 길과 넓은 길 중에 어느 길을 선택하기를 원합니까? 예, 여러분들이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